오늘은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성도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편 27편은 1절에서 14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 전반부인 1절에서 6절은 환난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겠다고 하는 담대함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후반부인 7절에서 14절은 다윗이 자신을 위협하는 대적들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호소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7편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서 진을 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전혀 공포를 느끼거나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적군들이 많이 쳐들어와서 자신을 치려고 했을 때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말씀의 요점은 무엇이냐면, 위기가 닥쳤지만 그러할 때마다 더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겠다고 하는 그러한 결단을 표현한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상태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애쓰는 그 마음, 그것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닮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그 모든 부분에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특별히 고난과 죄악과 죽음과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시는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나타나서 완벽하게 구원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다가와 있는 어떠한 원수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를 멀리할 수 없고 끌어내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믿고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가실 바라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시시각각으로 필요한 힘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셔서 모든 대적들을 다 이기게 하시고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함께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 대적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더욱 용기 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앞에 어떠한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여러분들은 담대하셔야 되는데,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제일 조건은 무엇이냐면 그 두려움이 무엇이든지 간에 피하려고 하면은 더 크게 다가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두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정면으로 맞서서 마주해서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편 27편 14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게끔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금방금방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든 걸 빨리빨리 하고자 하는 심성이 있어서 기도의 응답도 빨리빨리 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응답이 늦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결코 낙심하지 말고 기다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인데 우리에게 시간이 필요하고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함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7절에서 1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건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라고 할 수 있는 사도행전 28장 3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제 집에 갇혀서 가택 연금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갇혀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에 있어서 담대하게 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육신이 자유롭지 못한 그런 상태로 갇혀있는 상태였지만 그의 마음과 그의 영혼은 자유로웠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을 얽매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정신과 영혼이 자유로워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포기하지 않는 담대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 쇳방살이를 하고 있는 그 집에 사도 바울이 머물고 있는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복음이 무엇인가 들어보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들으러 사도 바울에게 찾아온 그 사람들 가운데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무관심한 채로 이렇게 흘겨듣는 사람도 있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주님을 영접한 사람도 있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람들 때문에 상심하지 않고 끝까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간증할 때 이 사람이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야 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중에 좋은 결실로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사람들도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축복의 결과가 나타나게 될 줄로 굳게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일이 생겼을 때, 걱정되는 일이 있을 때 도망가고 후퇴하고 피하면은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오히려 그러한 때일수록 담대하게 정면으로 대결해서 이겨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정면으로 나가서 싸울 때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것처럼 여러분 앞에 어떠한 거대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다 헤쳐나가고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세상은 날마다 악해져 가고 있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점점 사라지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육신의 질병이나 여러 가지 곤고함으로 인해서 육체적 위기가 올 수도 있고, 정신의 위기와 영적인 위기가 올 수도 있고, 그리고 가정의 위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단체나 또 교회, 그리고 이 나라에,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 지구촌과 그리고 인류의 미래에 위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개인이든 단체든 교회든 국가이든 위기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은 더 악해져 가기 때문에 각종 위기의 상황들이 우리를 더더욱 억누르고 절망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저와 여러분들은 모진 풍파를 겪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그 위기, 그 연단들은 여러분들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새롭게 거듭나게 할 수 있는 과정임을 알아야 됩니다. 신명기 28장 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러분들을 위기에 빠뜨리는 그 모든 것들은 결국은 다 물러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24장 6절 말씀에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위기 때문에 쓰러질 것 같고 주저앉을 것 같고 힘들어서 죽겠을 것 같고 그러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시 오뚜기처럼 일으켜 세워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5장 21절 말씀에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어떠한 악한 세력과 어떠한 무서운 세력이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악한 세력은 무엇입니까? 병마든 경제적인 위협이든 가정의 불화든 아니면은 여러 가지로 겪고 있는 그러한 시련과 역경들, 이 모든 것들은 이제 하나님의 권세에 의해서 평온해지고 잠잠해지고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되고 여러분들은 결국 축복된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로 굳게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 모든 두려움들, 또 악한 세력들, 그 위기들, 이런 것들은 다 무릎 꿇고 패배하고 도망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는 그 지옥의 권세들을 다 물리치시고 깨뜨리시고 여러분들을 천국의 자리에, 천국의 자녀로서, 천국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온할 때나 위급할 때나 또 즐거운 일이 있을 때나 또 슬픈 일이 있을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들은 돈이 있고 힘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잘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역사적으로 볼 때 그 모든 힘 있는 나라들은 다 사라졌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부강한 나라들도 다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권세와 모든 부귀가 영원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더더욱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게끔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것들에 의지하면서 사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삶을 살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고 그렇게 나아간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어떤 것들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주저앉지 않고 오히려 그것에 맞서서 그것을 징검다리로 삼아서 더 커다랗게 더 위대하게 여러분의 삶이 진행될 줄로 굳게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새 힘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 시편 121편 1절에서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지켜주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들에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밤낮으로, 낮에는 낮에대로 밤에는 밤에대로, 또 즐거운 때는 즐거운 때대로, 고통스러울 때는 그때대로 여러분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오늘 본문 27편 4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것은 내가 요즘으로 얘기하면 교회에서 24시간 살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기의 할 일이 있었고, 그리고 날마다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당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보고 24시간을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날마다 평생 동안 하나님의 성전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계시든 가정에 계시든 또 직장에 계시든 아니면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바로 다윗의 마음인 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신앙으로 날마다 자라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달으면서 담대하고 평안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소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께로부터 최고의 것을 찾기를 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의 것을 찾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찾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에요. 목소리만 들어도 기쁘지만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얼마나 기쁘고 반갑습니까? 다윗은 그와 같은 고백을 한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듣는 것으로도 기쁘지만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영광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수동적인 그러한 것에서 머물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찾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온 마음으로 찾는다고 하는 것이. 마음이 분산돼 가지고 세상의 것, 세상에 발을 담그고 또 하나님의 성전에 발을 담그고 이렇게 분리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교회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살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자부심과 그런 귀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찾기를 간절히 원했는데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시편 6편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을 통회하고 애통해하면서 이불이 젖을 정도로 울면서 그렇게 회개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회개했을 때 그에게 천국이 다가왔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얼굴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사람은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고 그것이 다름 아닌 지옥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죄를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천국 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그 말씀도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때 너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에 어떠한 그러한 어려움과 어떠한 죄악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돌아온 탕자를 기뻐 받아주시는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뻐 받아주시고 여러분에게 묵은 옷을 다 벗게 하시고 이제 새 옷으로 그리고 새 신으로 단장케 하시고 새 마음으로 허락해 주시고 새 영을 부어넣어 주셔서 여러분들을 이 땅에서 정말 기쁘고 복되고 값진 인생을 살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민수기 13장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을 모아서 12명의 정탐꾼들을 뽑아서 40일 동안을 정탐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정탐꾼 12명 중에서 대다수에 해당되는 10명이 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맞습니다. 거기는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사는 그 사람들은 네피림의 자손처럼 아주 거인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우리가 메뚜기 같아 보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저들도 우리를 볼 때 저들 메뚜기 같은 그러한 모습일 것이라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는 도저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대다수의 사람이 그렇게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2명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도 맞고 그들이 거인인 것도 맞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길 수가 있다. 저들에게서는 신들이 떠나갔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분명히 이기고 정복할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똑같이 정탐을 똑같이 갔던 그 사람들이 어찌하여서 다른 보고를 하게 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긍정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고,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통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으로 주어진 것인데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긍정 중에 최고의 긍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축복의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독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되어서 남들을 쏘아붙이고 남들을 쓰러뜨리고 남들을 죽이기도 합니다. 말이라는 게 칼은 들지 않았어도 말이 그렇게 힘이 있는 것이. 반면에 말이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는 속담도 있습니다만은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할 때 상대방은 살아납니다. 여러분들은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그런 말, 거기다가 보태어서 생명을 살리는 말을 쓰는 그와 같은 성도들이 다 되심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입술의 열매를 다 거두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오늘 본문 27편 11절 말씀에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위험한 일들, 위기의 상황들, 그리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불확실하고 예상치 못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한 모든 굴곡들을 이제 다 주님께서 평탄하게 해주시고 평탄한 길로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주님의 희망적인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앞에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이제 이사야 45장 2절 말씀대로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길을 평탄하게 할 것이다. 그 말씀이 응답이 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앞에 나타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두려움과 또 이 세상의 영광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것으로 머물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 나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눈으로 직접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어서 이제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산업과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의 그 대대손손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평탄해지고 놀라운 축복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